아, 또 날씨 지기네. 네, 작은 모터사이클을 타고 어, 경상도 지역을 돌아다니면서 경상도 사투리로 라이딩 톡을 하는 플레임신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어, 저번에 제가 그, 예, 뒷타이어가 빵꾸가 나서 타이어를 교체, 아, 따 날씨 지기네. 아, 따 날씨 좋다. 하늘 막 끝내주네. <laughs> 예, 저번에 그, 하여튼 그 타이어를 빵꾸가 나서 빵꾸를 교체하러 갔는데 그 사장님이 어, 타이어가 다 됐네요 그러더라고요. 그 보니까 어, 진짜 다 됐다. <laughs> 그, 하여튼 그래서 제가 지금 기장으로 타이어를 교체하러 갑니다. 어, 이 지금 아퀼라는 순정 타이어가 그 팀선이라는 중국에서 만든, 예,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죠? 제가 그 예전부터 거래하던 업체가 있어서 그 업체로 지금 가고 있는 중입니다. 하여튼 그 타이어가 중국산 타이어가 달려있는데 팀선이라고, 사이즈는 백오십에 팔십에 십오 인치가 들어가는 그런 타이어입니다. 어, 그 디자인 자체는 패턴이 뭐 오프로드 반, 온로드 반 그런 타이어 패턴이라고 알려져 있죠. 그죠? 예. 근데 저는 그냥, 아, 다 길이 바람이 좀 많이 부네 오늘. 예, 그 저는 그냥 오늘은 그냥, 어, 온로드용 타이어로 저는 그냥 교체할 요량으로, 예, 타이어를 교, 그, 교체하러 가고 있습니다. 그, 이번에는 타이어, 뒷타이어를 제가 한 치수 큰 거 백육십에 팔십에 십오 사이즈로 교체하려고 그 사장님한테 부탁을 해서 알아봐 달라니까 백육십에 십오에, 아, 백육십에 그 팔십에 십오 타이어는 잘 없다 하시대요. 그래서 알아보니까 제가 그 신코 타이어 에스알 칠칠칠이라는 모델이 있습니다. 예, 그 모델을 해달라고 부탁을 드려서 사장님이 어, 확보하였다고 오늘 연락이 왔었잖아요. 교체하러 가는 중인데. 예, 순정 타이어보다 한 치수가 큰 사이즈입니다. 그죠? 아, 다 구름 좋다. <laughs> 예, 기장으로 왔는데, 어, 다, 다 왔네요, 그죠? 저기, 저기 뭐고, 이거. 큰 차가 옆에 오면 새콤새콤하다, 그죠? <laughs> 음. 자, 급시 많았어. 아따, 날씨 좋다. 하늘이, 아, 구름이 멋지네요. 내일은 비가, 오늘 비가 온답니다, 저녁에. 그래서 후딱 타이어를 교체하고 돌아가 봐야 되겠네. 여기입니다, 바로. 음. 네, 여기 마모 한계선, 여기 보이죠? 예, 여기 완전 다 달아가 붙었네요, 그죠? 예, 뒷타이어는 현재 요 지경에 이르렀네요. 아따, 사이드는 좀 덜 달았네. 예, 앞 타이어는 마모 한계선이 아직 살아있죠. 예, 살아있기 때문에 갈 필요가 없습니다. 조금 더 타고 교체하겠네요. 크루즈, 크루즈 온로드용이네. 음, 좀 차이가 나나? <laughs>
아, 조금만 기다려 주실 수 있어요?
예, 타이어 다 교체하고, 어, 조심스럽게 달려가고 있습니다. <laughs> 예, 타이어, 새 타이어 갈면은, 예, 조심을 해야 됩니다. 이유는 그 타이어, 새 타이어는 약간 끝이 코팅이 돼 있기 때문에 그 부분하고, 예, 제가 코너를 탈 때 약간 슬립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신차나 혹은 새 타이어를 장착하시고 나면, 예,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그죠? 예, 조심, 조심스럽게 가고 있는 중입니다. 아, 딱 퇴근 시간 와다야 돼서 좀 돌아가야겠네요. 예. <laughs> 예, 제가 시내로 안 가고 조금 외곽으로 돌겠습니다. 돌아서, 어, 집으로 돌아가는 중입니다. 그 아퀼라 순정 타이어는 백오십인데 막 어떤 분 약간 그 타이어가 빵이 크면은 보기가 좋죠. 제가 전에도 엠피 공삼 그 타이어 얘기할 때 잠깐 말씀드렸는데 너무 넓은 타이어를 하시면, 예, 코너 타는데 조금 문제도 있고, 예, 타이어 접, 이 평접지가 높으면 옆에 평, 그 편평비가 낮기 때문에, 예, 좀 코너 탈 때 안 좋습니다. 그래서, 어, 자기 본 사이즈보다 저는 한 치수 높은 백육십으로 했는데, 예, 너무 넓은 거 하시면 막 백팔십 막 이런 거 달려고 하시는 분들 계시던데, 예, 자제를 요망드립니다. <laughs> 백육십 정도 하면 딱 좋, 좋. 제가 이거 타이어 꼽아갖고 좀 타보고, 뭐, 뭐, 잠깐 달려보니, 아이고, 달려보니까 뭐 괜찮은 것 같네요. 그죠? 타이어가, 타이어가, 어, 뒷타이어가, 어, 뒷타이어가, 어, 백육십으로 장착하고 돌아가는 중입니다. 그 아퀼라가 제가 이제 일 년이 됐네요. 그죠? 제가 이제 일 년, 어, 총결산, 예, 이제 정리를 해드리면, 어, 우선 아퀼라를, 예, 이 제, 제가 타는 아퀼라는 이천이십 년식 아퀼라입니다. 지금 이제 나오는 모델들은 이천이십일 년식이 나온다 그러죠. 유로 파이브 적용돼서, 어, 그 계기판에 그 기어 표시가 되는, 네, 인디케이터 표시가 되는 그 계기판으로 바뀌고, 그리고, 예, 유로 파이브니까, 예, 그 좀 조금 그 개선된 부분, 예, 이슈도 조금 다르다고 하던데, 어쨌든 간에 나오고, 지금 제가 타는 이 모델은 이천이십 년식 작년 오월에 구매했던 차고, 현재 이제 딱 이제 오월달 돼서 일 년 딱 됐습니다. 그죠? 총 주행거리는 구천구백, 만 킬로 대략 탔습니다. 그죠? 제가 요 아퀼라 말고도 세대, 그러니까 엠티 공삼도 있고 막삼이도 있기 때문에 아퀼라만 완전 미친 듯이 탄 건 아니고, 예, 세대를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탔는데, 아마 아퀼라만 출창 타됐으면 벌써 만 오천 넘었겠죠. 그죠? 예, 엔진 warranty는 이만입니다. 구동계하고 엔진 쪽은 이만 warranty가 적용되는데 아직 저는 warranty 많이 남아있는 상태고, 어, 우선 제일 그 궁금해 하시는 부분이, 에, 전에 뭐 이렇게 제가 제 영상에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일단 아퀼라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부분들이 많죠. 그죠? 우선, 어, 연비를 말씀드리면, 예, 평균 연비는 삼십삼에서 삼십오 정도 나옵니다. 저는 주로, 예, 이렇게 장거리 여행을 주로 하는 편입니다. 그죠? 시내 주행은 잘 안 합니다. 예, 시내 주행은 막삼이로 하기 때문에 아퀼라로는 시내 주행을 잘 하지 않고 주로 이렇게 시외로, 예, 여행을 다니는 용도로 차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핸들도 이렇게 up, uprising으로 교체한 상태고, 예, 그렇게 하고 있고, 기름을 넣을 때 저는 팔 리터를 넣습니다. 팔 리터. 팔 리터를 넣고 항상 팔 리터를 넣습니다. 보조, 보조 리터 이 리터 정도 있고 팔 리터 정도 넣으면 한 십 리터가, 어, 바이크에 들어가 있는 상태가 되기 때문에 꽉 채우진 않고 저는 항상 팔 리터를 넣어서 주행을 하는데 연비가 삼십삼 정도, 예, 삼십삼에서 많이 놓을, 잘 놓을 때는 삼십오까지도 나옵니다. 제 차 현재 상태는 그렇고, 어, 자, 그 다음에 부속 수급. 네, 이 부분은, 어, 여전히, 어, 미궁 상태입니다. 제가 그 다른 그 오토바이 빵꾸남 그 백양 KR모터스 그 센터에 사장님한테 여쭤보니까 뭐 요새는 부, 부품 수급 잘 되던데요. 예, 이래 말씀하시더라고요. 그 초기에는 초도 물량이 좀 딸려서, 예, 좀 그 부속 수급하기가 좀 그랬다는데 현재는 뭐 원활하게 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현업에 계시는 분이 저한테 그렇게 귀뜸을 해주시더라고요. 저는, 어, 지금 현재 아퀼라의 그, 그 기름 넣고, 예, 오늘 타이어 교체하고, 그 다음에 엔진오일 교체하고, 어, 엔진 필터, 오일 필터 교체하고, 예, 그거 말고는 현재 아퀼라에 들어간 비용이 별도로 없습니다. 예. 무슨 말이냐면, 예, 고장이 없다, 없었다는 얘기죠. 다행히 저는 그 초기 때 잠깐 밸브 치는 소리가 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한 칠천 킬로미터가 넘어가니까 자리를 잡았는지 딱딱딱딱 하는 소리가 사라지고, 어, 지금 안정적으로 이렇게 잘 주행하고 있습니다. 그죠? 오일은 제가, 어, 삼천에서 사천 사이에 교환합니다. 매뉴얼에 사천에 교환하고 있는데 제가 그 쉘 백오십 퍼센트 합성유, 광유 기, 기반의 합성유죠. 음, 쉘 백은, 예, 파워유가 아니고 광유 기반의 합성유입니다. 그룹 쓰리 합성유. 예. 그래서 그걸 넣고 한 사, 삼천, 사천 정도 탑니다. 그죠? 예, 그렇게 교환을 했고, 그 외에, 어, 내구도 부분, 엔진 내구도 현재 만 킬로 탔는데, 어, 큰 문제는 없, 없는 것 같습니다. 그죠? 그 아퀼라 뭐 내구도가 저도 조금 개인적으로 차를 구매할 당시에 불안한 부분이 바로 그 내구도랑 부품 수급 문제인데, 뭐 현재까지는 아직까지는 크게 문제되는 게 없습니다. 그죠? 제가 이거 핸들 교체 작업을 할 때도 일부러 미라주 케이블이라는 걸 사용했던 이유는, 예, 이게 케이블이 영구적인 게 아니고 이게 소모품이라서 교체를 해야 됩니다. 그죠? 그렇다 보니까, 어, 되도록이면 기존에 있는 케이블을 써주시는 게 좋죠. 그죠? 예. 어, 그런 부분까지 계산을 해서 작업을 했는데, 뭐 현재까지는, 예, 물어보니까 부품 수급이, 일단 부품은 센터에 주문하시면 됩니다. 센터에. 센터에 주문을 하시면 센터에서 그 창원 본사에다가 그 입고를, 그 요청을 해서 그렇게 어, 받아서 센터에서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그죠? 예, 그렇게 하라고, 어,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죠? 그 외에, 어, 아퀼라 삼백은 어, 이렇게 우리가 실속형 라이더들이 좋아하는 그런 차입니다. 여행 다니기도 좋고, 그 다음에 생활 속의 라이딩을 즐기기도 좋은 차량이죠. 그죠? 이 아퀼라 삼백에서 딱 딱 진짜 다른 거 다 빼고 탈 것으로 가치만 놓고 본다면 제가 생각할 때 아주 좋은 탈 것인 것 같아요. 뭐 미라주 이백오십도 저는 오래 타고 다녔는데 미라주 이백오십만큼 뭐 괜찮은 바이크 같습니다. 디자인은 미라주보다는 훨씬, 예, 더 캐주얼하죠. 예, 젊다는 거죠. 그죠? 예. 캐주얼 크루즈 바이크라고, 예, 표방에서 놓은 차이기 때문에. 그리고 그 저도 조금 커스텀, 커스터마이징을 했는데 뭐 이게 커스텀 핸들 좀 바꾸고 기타 뭐 좀 달고 이것저것 치장을 좀 했는데, 예, 커스터마이징이라고 할 수 있죠. dress up이나 하는 거 하면 아주 아주 그 태가 잘 나는 차입니다. 그죠? 뭐 다들 그래서 관심들 많이 가지는 기종이죠. 그죠? 그 딱 그것만 생각하시면 굉장히 괜찮습니다. 한 오백만 원, 지금은 이천이십일 년식은 오백만 원 좀 넘던데 가격이 좀 올랐죠. 예, 그것만 놓고 보면 굉장히 괜찮은 차 같습니다. 제가 볼 때는. 어, 사고 안 사고는, 어, 본인이 결정할 문제지만 저는 일 년간 몰아보면서, 예, 뭐 국산 바이크라는 그런 핸디캡이라고 할 수 있나요? 예, 핸디캡이라는 그 국산 바이크, 국산 바이크는 아니죠. 딱 깨고만 국산 브랜드에서 개발해서 중국에서 제조한, 예, 중국산 바이크죠. 예, 국산 브랜드의 중국산 바이크. 뭐, 뭐, 아퀼라 말고도 뭐, 요즘은 중국산, 중국 제조 바이크들이 많이 국내에 들어와 있죠. 그죠? 어쨌든 간에 이제 한 일 년을 다 타신 분도 있고, 또 기변들을 일 년 안 가고 뭐 한, 한 시즌 반 정도만 타고 기변하신 분도 많습니다. 그죠? 예, 저는 뭐 계속 이거 타고 돌아다닐 생각입니다. 차, 아, 뭐, 언제 기변할지 저도 잘 모르겠지만, 일단 현재까지는 아퀼라가 크게 뭐, 일단 저는 핸들을 unrising 한 상태라서 굉장히 편하고 좋기 때문에, 장거리 여행 가는 데는 엠티 공삼도 있는데 엠티 공삼은 연비가 좀 안 좋습니다. 그래서 장거리를 달릴 때 아무래도 부담스럽기도 합니다. 그죠? 근데 아퀼라는 아까 제가 연비를 말씀드렸다시피 그 정도 연비를 가지고, 예, 편안하게 미친 듯이 안 땡기면 좋습니다. <laughs> 편안한 바이크입니다. 그리고 뭐 혼자 살살 여행 다니기도 좋고, 또 마음 받는 분, 친구분 한두 분하고 같이 이렇게 다니기도 굉장히 좋은 차입니다. 그죠? 어, 딱 탈 것의 기준에서 너무 많은 기대를 하지 않고, 어, 적절하게, 아유, 본인의 그 가치에 맞는 기준만 딱 놓고 탈 것으로서만 바라본다면 굉장히 괜찮아요. 디자인도 예쁘고 뭐 가격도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고, 그죠? 어, 이제 한 일 년 지났으니까 중고 매물도 많이 나옵니다. 그죠? 예, 중고, 중고로 구매하셔도 되고, 뭐, 신차를 구매하셔도 되는데, 지금 중고 사면 이천이십 년식을 아마 구매하실 수 있겠네요. 그죠? 이천이십일 년식은 아직, 어, 완전 풀리는데 시간이 좀 더 걸릴 것 같네요.
아이고, 뭐, 하여튼 간에, 어, 제가 일 년간 타본 느낌으로 말씀드리자면, 어, 실생활 용도로 사용하거나 혹은 투어를 다니기에도 아주 좋은 차 같네요. 그죠? 어, 출퇴근용으로 써도 아주 괜찮은 그런 바이크입니다. 그죠? 물론 백이십오 씨씨는 뭐 출퇴근 하셔도 되는데, 삼백은 배기량은 조금 있지만 뭐 출퇴근 용도로 써도 시내 연비 주행은 아무래도 좀 떨어집니다. 저는 투어를 다니다 보니까, 어, 그래서 연비가 그렇게 나오는데, 뭐 그런 부분만 생각하시면, 어, 저는 괜찮은 바이크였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일 년간, 어, 결론을 말씀드리면 일 년간 아무 문제 없이 아무 탈 없이 잘 타고 다녔습니다. 고장도 큰 고장도 없었고, 어, 뭐 이렇게 쑥 들어오노. 예. 어, 하여튼 간에 그렇게, 어, 잘 타고 다녔다. 그죠? 앞으로도 올 이번 시즌에도 아퀼라를 계속 타고 다닐 겁니다. 제가. 제가 갑자기, 어, 어떤 특정 바이크에 꼽혀가지고, 어이씨, 저 차 너무 마음에 든다. 예. 어, 기변해야지 이러면 아퀼라가 사라지고 기변이 될 수 있겠지만, 아직까지는 그런 바이크가 현재 발견되지 않았기 때문에 계속 더 타고 다닐 생각입니다. 어쨌든 간에 뭐 특별히 문제 없었습니다. 일 년간. 그리고 편안하게 잘 타고 다녔고, 예, 그게 오늘 제 그 말씀드리고 싶은 그것의 핵심입니다. 그죠? 어, 또 뭐 문제가 생기면 제가 영상으로 또 만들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뭐 아퀼라 좀 타다가, 예, 나중에 좋은 더 아퀼라보다 더 좋은 바이크로 기변을 하시든지, 또 뭐 아퀼라를 계속 타시든지는, 예, 그 아퀼라 오너가 결정할 문제죠. 그죠? 예, 어쨌든 간에 뭐 이 아퀼라가, 아, 아퀼라 삼백이 영구적으로 내 마음을 꽉 채워줄 거다. 예, 그런 생각 안 하시면 됩니다. <laughs> 항상, 어, 모든 탈 것은 반드시 기변하는 날이 옵니다. 예. 예, 그러니까 그때 보고 또 이 지금 아퀼라로 기반을 닦으시고, 뭐 아퀼라가 크루즈 바이크다 그래서 크루즈로 계속 크루즈 쪽으로 가셔도 되고, 예, 일단 삼백 씨씨로 즐길 수 있는, 예, 라이딩 스킬 충분히 습득하시고, 예, 그 다음에 조금 큰 배기라고 갔을 때, 혹은 미들급이나 일등급 갔을 때, 어, 본인이 아퀼라로 익힌 라이딩 스킬로, 예, 잘 탈 수 있게끔 그래 생각하시면 가장 훌륭한 바이크라고 생각, 말 그대로 입문판이라고 할 수 있고, 저같이 좀 경력이 있어도, 그죠? <laughs> 예, 저같이 실속형 라이더들은 또 저한테는 맞습니다. 저한테는 이게 딱 맞기 때문에 막 만족스럽게 잘 탔습니다. 그죠? 네, 어쨌든 간에 뭐 긴 영상 지켜봐 주셔서 고맙고, 어, 안전장비 꼭 장착하시고 항상 알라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어, 끝.